우린 언제나 듣지 잘난 뭘까요?
잘난 놈들이.
잘난 네모에.
어린이 입장에서 우리한테 잘난 듯이 말을 하는 사람은 누굴까요?
아, 아. 선생?
잘난.
선생님! 어른이대공원 추억의 동요송편.
오! 동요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숫자송.
아, 숫자송도 있고.
와, 숫자송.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나.
어, 또 많은데 되게 되게 많은데.
당근송.
날 좋아하니?
당근.
당근!
그리고 우유송, 우유송도
당근!
아, 맞다.
있었어요. 그쵸?
우유 좋아 우
좋아,
우유 좋아 우유 주세요.
이거 이 교시 쉬는 시간이 이십 분이잖아요.
네.
초등학교 때. 그때 우유송이 딱 나오면서 이제 애들 우유 나눠준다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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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유를 먹는 거야?
<laughs> 그러면 우유를 마시라고.
맞아. 아, 오늘은 요플레 아니야 이러면서.
아, 그때는 우유 선택하는 것도 없어요.
<laughs> 그치 그치 그치.
무조건 흰 우유. 그러면 애들 아 맛없어 그러면서 제티 하나씩 꺼내오면 나 조금만 나눠줘 막 이러고.
맞아. 맞아 맞아 제티. <laughs> 그래서 하나를 반으로 이렇게 나눠 먹을 때도 있었잖아.
<laughs> 아 나눠가지고 맞아요. 아 이거 뭐지?
쎄쎄쎄 그거예요?
하늘 하얀 쪽배 누가 같이 해줘야 돼?
은하수 하얀 쪽배 개수나무
한 나무 토끼
무한 반복이잖아.
기하 한 마리야.
세, 아, 세 마리는 구-, 삶아 먹고 구워 먹고 그거보다 한 마리.
세 마리인가요? <laughs> 정신 차려!
<laughs> 아, 동심이 사라져버렸어.
동심을 파괴하지 마!
<laughs> 어른이 대공원 뿅.
어린이 대공원 뿅.
아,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 꼬물꼬물
뒷다리랑 앞다리랑
꼬물꼬물.
꼬물꼬물.
순서 정확하게.
뒷다리 먼저 아니야?
맞아, 뒷다리가 먼저야.
뒷다리가 먼저예요. 왜냐면 개구리는 뒷다리가 나오고 앞다리가 나오고 꼬리가 짧아진다 그랬어.
앞다리가 나와.
맞아.
맞아 맞아.
이걸로 그 과학 시간에 개구리의 성장 과정 해가지고 알에서 이렇게 꼬리 나와가지고 꼬물꼬물 돌아다니다가 뒷다리가 먼저일까요?
뒷다리 조금 나오고.
앞머리, 앞다리가 먼저일까요? 할 때 이 노래 틀어줬을걸?
오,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이건 쉽지.
그것도 있었어요. 약간 과학 시간에 틀어주는 수금지와 목토천에 있는 목성 막 뚱뚱이 막 이런 거고.
어? 어. 옷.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래, 나 그, 그 기억 안 나지.
그거 말고도 막 씨오투 해가지고 막 물 이산화탄소 관련된 것도 있었고.
아 맞아. 그거랑 우심방 좌심실 막 이러면서 나오는 노래도 있어.
어!
뭐 입으로 들어갈 땐 아밀레이스 막 이러면서 소화기관송도 있고.
어, 다 있어.
나 보고 싶니? 당근. 나 사랑하니?
당근 당근.
당근. 나 좋아하니? 그 다음 또 사랑하니? 그러면 사랑하니가 두 개인가? 나 보고 싶.
약간 썸, 썸의 단계에서 사랑의 단계까지 가지 않을까요?
어.
보고 싶고 아, 좋아하기 전에 뭘 할까요?
나 생각나니?
어.
어, 나 생각나니?
나 생각나니?
당근. I love you, love me. 당근, 당근, 나, 나 좋아하니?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나 사랑하니?
당근. 나 사랑하니?
당근, I love you.
당근. 이렇게 단계를 밟아 나가는 거야?
아.
음.
사랑의 단계를?
그런 거 아닐까요?
오! 야, 왔어!
오.
오!
아, 우유송.
콜라 싫어 싫어, 홍차 싫어 싫어.
카페인은
아, 달콤한 아 커피.
설탕? 응?
아, 모모한 커피 no no. 핫초코 싫어 싫어, 사이다 싫어 싫어, 깔끔한 우유 oh yes 이건데?
음. 깔끔한 우유 맞는 것 같다.
깔끔한 우유랑 달콤한 커피인가?
맞다. 근데 잠깐 봐봐. 그 얘가 깔끔한 내 입맛의 우유가 딱이야라고 구절이 있는데 앞에도 깔끔한이라는 그런 걸 쓸까요?
네. 아, 근데 제 기억엔 깔끔한 우유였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콜라 싫어 싫어,
싫어, 홍차 싫어 싫어.
나나 새까만 새까만 어, 새까만 뭐야?
딴딴딴. 아, 새까만 커피. no. 아, 그럼 새하얀
새하얀 우유. 아.
맞네.
그런가 보다.
새까만
커피. Oh no.
근데 커피 맞겠죠?
맞아, 맞을 거예요. 네, 아마
초등학생들이 주로 부르는 노래인데?
들어갔던 것
왜냐면 애들이 커피 우유 이런 거 마시니까.
아, 맞네. 새까만 커피.
Oh no. 핫초코 싫어 싫어, 사이다 싫어 싫어, 새하얀 우유. Oh yes.
맞다, 이거 백 퍼센트다.
무조건이야.
너무 잘해요.
쩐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일, 일 초라도 안 보이면 이, 이렇게 초조한데 삼, 삼 초는 어떻게 기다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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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사랑해 널 사랑해 오 오늘은 너무 긴데 살 거야. 좋아해 나를 향해 웃는 미소 매일매일 보여줘.
나를 향해
팔딱팔딱 뛰는 가슴 구해줘 오 내 마음. 십 년을 가도 너를 사랑해. 언제나 이 맘 변치 않을게.
부르지 말아야겠다. 다음에
왜 이렇게 잘 알아?
공연 마스터다. <laughs> 아, 다음은 저 조용히 하겠습니다. 아, 이건 알겠네.
엄마가 성크를
벌써 슬퍼. <laughs> 나 혼자 있는 것 같아. 엄마 굴 타러 간 것 같아.
아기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누굴까?
설마?
누굴까?
아니 설마.
바다?
아, 비슷해.
파도 맞나?
바다 아니야?
파도. 파도. 어? 아, 몰라요. 우선 불러. 우선 불러.
파도가 불러주는 고요한 노래.
아. 음, 우리 아.
자작 노래? 자작 노래 팔 베고 스르르 잠이 듭니다.
근데 저게 파도일까 바다일까? 바다인가 봐.
바다예요.
바다인가 봐.
바다예요?
바다가 불러준.
어, 이렇게 슬프게 불러 근데.
굉장히 서정적이에요.
슬픈 노래잖아.
아니 그렇긴 한데 근데 이 노래는 좀 괴담도 있는 노래라 무서워.
어?
괴담이 뭔데?
어.
약간 애기가 잠이 드는 게 죽는 거다 라는 그런 약간 괴담?
근데 이런 멜로디 자체가 굉장히 무서운 썰?
이거 맞아요.
그런 데에도 되게 많이 써가지고.
오르골 같은 거 이거 틀다가 개 무서워 진짜.
어. 그러니까.
맞아. 아,
너 아는 거다.
네모의
이거는 마스터지.
일어나 눈을 떠보면
뭔디
네모난 뭘까요?
책장.
정답 사물함.
아, 아.
책장? 책장?
책을 넣는 거니까 난 책장이라 생각했지.
저는 책가방으로 알고 있거든요.
아!
네모난 책가방에 네모난 책들을 넣고 네모난 달력 하루잖아.
맞아. 책가방. 칠판.
아, 신기하다.
음.
달력에 그려진 똑같은 하루를 의식도 못한 채로 그냥 숨만 쉬고 있는 걸. 주위를 둘러보면 모두 네모난 것들 뿐인데
노래 좋아.
우린 언제나 듣지 잘난 뭘까요?
잘난 놈들이.
잘난 네모에.
어린이 입장에서 우리한테 잘난 듯이 말을 하는 사람은 누굴까요?
아, 아. 선생?
잘난.
선생님, 선생님을 포함한 그 개체.
선생님이. 잘난 어른이.
어른.
어른.
어른의 멋진 이 말.
세상은 바르게 살아야 해. 네모나게 살아야 해.
오지게 살아야 돼?
세상은 네모난 거 말고
각지게 살아야 돼?
둥글게 살아야 돼.
둥글게 살아야 해.
아, 그러네. 야, 부속품들이 다 네모나다. 나 소름 돋았어 지금.
어, 이거 플래시몹 중에 그 네모가 학교 가고 이런 그런 지구본 할 때 지구본 그 나오는 그 플래시몹이 있어요.
어.
그게 유명하지.
맞아.
생각보다 아는 게 많네요, 제가. 조카한테 불러줄 수 있겠어.
요즘에 이런 노래 부를까?
이제 상어지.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상어 한물 가지 않았어?
상어도 한물 갔는데 아직도 좋아져. 베이비 샤크 뚜루루뚜루 베이비 샤크.
아, 해외에서 되게 유행하더라. 응, 핑크퐁 되게 좋아해.
되게 좋아하더라.
외국인 애기들이.
유독 다른 화들에 비해서 더 초등학교가 생각난 화였어.
약간 여기가 초등학교 교실 같은 느낌?
어, 맞아 맞아. 어른이대공원 안녕.